오늘은 엄마 아빠를 깜짝 놀라게 만든 한 꼬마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그 꼬마의 이름은 민우였어. 초등학교 삼 학년 아주 작은 손을 가진 아이였지. 그날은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던 오후였단다. 민우는 집에 혼자 앉아서 조용히 자기 책상 앞에 앉아 있었어. 책상 위엔 파란색 저금통이 놓여 있었고 그 안에서 민우는 열심히 동전들을 꺼내고 있었지. 오백 원, 백 원, 오십 원 이거면 충분할까? 그동안 먹고 싶었던 과자도 참고 사고 싶은 장난감도 그냥 지나쳤어. 왜냐고? 민우에겐 아주 중요한 계획이 있었거든. 그건 바로 엄마 아빠를 위해 선물을 준비하는 것이었어. 민우는 종이 한 장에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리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편지도 썼어.
엄마 아빠 사랑해요. 피곤하지 마세요. 내가 선물할게요.
그 마음 참 예쁘지? 그리고는 저금통을 챙겨 들고 혼자 편의점으로 갔지. 민우는 계산대에 선 채로 말했어.
이 커피 두 개랑요, 파스 하나 주세요.
점원 아저씨가 깜짝 놀라면서 웃더라지 뭐니. 이거 엄마 아빠 선물이야. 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주 뿌듯한 얼굴로 말했어.
네. 제가 모은 돈이에요.
그날 저녁 엄마 아빠가 식사 준비를 하려고 거실로 나왔는데 식탁 위에 누가 놓고 간 선물 봉지랑 편지가 있더래. 이게 뭐야? 하고 열어봤더니 커피 두 캔과 파스 그리고 민우의 편지가 있었던 거야. 엄마는 그걸 보고 눈시울이 붉어졌어. 아빠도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파스를 만지작거리더니 민우를 꼭 안아주셨어. 민우야, 너는 정말 멋진 아이구나. 엄마 아빠가 받은 선물 중에 제일 감동적이야. 그 말에 민우는 또 씩 웃으면서 말했어. 저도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요. 다음엔 우리 같이 사 먹어요. 그날 밤 민우는 자면서 꿈을 꿨어. 엄마 아빠랑 손을 꼭 잡고 벚꽃이 흐드러진 길을 함께 걷는 꿈이었지. 그 꿈속에서 세 사람은 너무나 행복하게 웃고 있었어. 그리고 그 웃음은 아마 진짜 봄바람보다도 더 따뜻했을 거야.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